자, 형님들 오늘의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유월 이십삼일 뭐 이천이십이 년 시즌 삼 매드닉스 업데이트 왜 열두 가지. 첫 번째 업데이트는 이제 서드, 바뀐 서든 패스, 이제 이게 캐릭터 같은데 뽑아서 이것도 리뷰할 거고요. 육십을 찍으면 디알 점 엔와이엑스 캐릭터 and 신규 무기 갈 원 브이 투 버전. 서든패스 구매 즉시 서든패스 캐릭터를 주고, 어, 독가스를 사자마자 준다고 하네. 그 다음에 파마스 노소음기 챌린지 레벨 삼십 달성하면 주고요. 서든패스 만렙을 달성하면 갈 원을 줍니다. 갈 원 브이 투 버전. 이거 제가 바로 만렙 사서 리뷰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만 이천팔백 원인데 패스티켓 백이 장 주는 거 사면 이만 사천구백 원, 백 장당 만 팔천 원이고, 레벨 육십 선착순 만명에게 오백 에스피, 삼십 도 오백 에스피 주고, 그 다음에 매드 연구제 선택권 에이치케이 엠십육, 뭐 매그넘, 타이거, 티알지 이것도 다 해드릴게요.
가드팡 하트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
지금 나와있는 거. 어, 무기 컬렉션. 새로운 이제 더블 무기가 이제 캐릭터 맞나? 아, 무기. 어, 무기를 육백일을 이제 고르게 되면 시그나 피메 연구제를 더블, 더블 시그나 더블 피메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자, 병, 일부터 레벨 오십까지 변형 모습이고요. 시그부터 볼게요. 이거 일, 일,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그 다음 피메. 예, 피메도 이런 식으로 레벨 오십까지 변형이 되고요. 교체 시간 단축에 전술장전 장탄 플러스 일인데 피메가 정말로 아홉 발 될지 이것도 만렙 리뷰를 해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서든 패스, 어, 서든 패스 만렙 찍으면 죽는 갈 플러스 서든 패스 이제 그 총들이랑 육백일 뽑아서 더블 시그, 그 다음에 더블 피메 두 개 다 뽑고 이제 두 개 다 육 셋 효과, 그 전에 고사리, 티알지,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일공삼? 어, 그 다음에 요번에 나온 거 두 개랑 여태 나온 더블을 다 뽑으면 지 육백, 지 육백을 주는데 지 육백이 여기 잘 보시면 더블 모드로 투척 시 폭파 시간이 증가합니다. 이게 더블 폭으로 이제 더블 모드로 했을 때 다이너마이트가 되는지는 직접 한번 뽑아보고, 네, 이것도 리뷰해드릴게요.
일단 점핑백 구매하면 주는 거 이십일 레벨이 되네요. 일부터 바로 점핑백을 샀을 때. 캐릭터 세트 영구제, 이거 서든패스 이제 영구제인 것 같고, 어, 경험치랑 매그넘, 뭐, 빅, 예, 예, 그 다음에 경험치 십만, 승리 포즈, 엠피 세븐 피메, 부스터, 매드, 크리스, 경험치 십만, 어, 비비지 멀티카운트, 에이지, 에이에스지 십이 에스, 이건 뭐지? 매드, 풀콤, 나구사, 경험치 십만, 승리 포즈, 우리 바보형. 어. 점핑백 사면 이렇게 일단 주고요. 거의 만렙을 찍으려면 한 이십오만 원 가까이 필요하네요. 예. 서든패스까지. 자, 만렙을 찍으면 주는 거. 자, 노란 색깔만 읽을게요. 독가스 삼십 일, 에이케이 매드 삼십 일, 부트 이 점 영 십오 일, 지십팔 매드 삼십 일, 경험치 이십만, 매드 영구제 선택권, 그 다음에 저격 기간 연장, 샷건, 단샤 삼십 일, 풀콤 삼십 일, 피메 삼십 일, 경험치 이십만, 에스피 천, 마이건 코인, 장국 매드, 경험치 부스터 삼십 일, 그 다음에 선착순 달성 오백 에스피, 듀얼 엠피 세븐 경험치 이십만, 매드 영구제 선택권, 저격 기간 연장, 그 다음에 이제, 어, 킷 육십 일, 영구제 밀봉, 풀콤 삼십 일, 경험치 삼십만, 승리 포즈, 최근 통합 초기화, 그 다음에 경험치 부스터, 매드닉스 칭호, 에스피 이천, 경험치 삼십만, 갈 원 브이 투 버전 영구제까지. 네. 매드닉스 이거 칭호구요, 형님들. 제가 경험치가 하나도 없었어요. 전날 다 깠기 때문에 서든 패스를 사면 총 주는 경험치 제가 알려드릴게요. 삼십만 두 개, 이십만 여, 여섯 개, 십만 여덟 개, 오만 네 개. 예, 총 이렇게 줍니다. 삼백이십만 줍니다, 총. 예. 여기다가, 어, 사람들이 이제 챌린지 패스도 이제 궁금해 할 거잖아요. 예, 챌린지 패스도 잠깐만, 근데 만렙 뭐 주는 거 있나요? 이, 형, 형님들 챌린지 패스는 만렙 찍어도 주는 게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거는 혹시 아, 아, 안, 안 질러도 되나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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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질러야 되나요, 형님들? 파, 파마스를 준다고요? 아, 아, 레벨 삼십 찍으면? 아, 예, 예, 예. 예, 그러면 형님들이 보고 싶다고 하시니까, 예, 이것도 제가, 어, 어, 내, 내 돈, 내, 내, 내산, 예, 예, 이것도 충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챌린지 패스 사면 독가스 영구제 줍니다. 바로. 거기다가 만렙을 찍으려면, 예, 예, 예. 어, 삼만 오천이백 원에 더 충전해야 되는데, 하겠습니다. 예, 삼만 육천 원 충전해서, 예, 바로 만렙. 예. 자, 경험치만 계산할게요. 자, 총 경험치는 백육십만 줍니다, 형님들.
생신님 에드벌룬 한 개 감사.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어, 뭐야, 존나 예쁜데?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잠시만요.
자, 요번 나온 서든패스 캐릭터입니다. 오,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요? 형님들? 어떤, 어떻습니까? 서든패스 캐릭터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솔라가 조금 더 낫지 않나. 어, 전에 거랑 비교를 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신규 캐릭터가 솔라가 그래도 좀 더 이쁘지 않나. 어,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 근데 나쁘지 않게 잘 만든 것 같긴 해요. 예. 자, 캐릭터 도발. 그 옆에 일, 숫자 일 옆에 누르는 거 있죠. 도발.
<laughs> 지금 나한테 명령하는 거야? 테스트 방해하지 말고 저리 비켜.
오.
거래는 여기까지야. 너도 끝이고.
허, 이십오만 원짜리. 어, 이십오만 원짜리. 이십오만 원짜리. 이십오만 원짜리. 오, 레드가 더 이쁜 것 같다, 블루보다. 오, 캐릭터 잘 만들었네. 이거, 이거, 이거 주머니에 있는 거 담배인가요, 혹시? 이거, 담배 같은데, 이거? 자, 일단 캐릭터 이렇게 생겼습니다. 서든패스. 자, 나온 매드 무기 나구사 요렇게 생겼습니다. 나구사 요렇게 생겼어요. 나구사. 독이 좀 뿜어서 나오네요. 예. 소리는 이렇습니다.
퍼스트 킬! 끝나지 않았어.
다음 무기 마크. 마크입니다. 마크. 오른쪽 그거 안되네. 원래 안되나? 마크입니다. 마크. 자, 이 번 윈체스터. 와, 윈체스터 되게 까리하게 생겼다. 윈체스터입니다. 윈체스터. 자, 스코프 확장입니다. 예, 스코프 확장. 자, 에이에스지 십이 자동 샷건. 자, 사 번 엠포입니다. 엠포. 오, 요번에 약간 좀 무기가 다 알록달록하게 잘 맞는 것 같은데? 오 번 듀얼 엠피 세븐.
여기서 죽는다고?
자, 이거는 저, 난사 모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엠 십육. 자, 엠 십육이고요. 그 다음은 에이치케이 사일육. 그 다음은 크리스입니다. 크리스. 크리스 왜 이렇게 뚱뚱하냐 근데? 크리스 총괄 때, 총괄 때 왜 되게 뚱뚱한데요? 자, 크리스. 총알은 무제한입니다. 크리스. 에이치케이도 무제한, 엠 십육도 무제한, 다, 어, 듀얼 엠피 세븐은 무제한 아니네요. 지금 서든 렉이 굉장히 심하네. 이거 제 컴퓨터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자, 티아이지 마, 마지막. 자, 줌 땡기면 이것도 스코프 확장. 저번 서든 패스였나? 그 확장을 안 시키고 그냥 그냥 나와가지고, 예, 욕을 좀 뒤지게 많이 먹었거든요. 자, 주무기는 일단 이렇고, 칼도 보세요. 칼, 형들 칼. 칼 보세요. 칼. 주사기 보세요. 주사기. 데미지 두 방입니다. 찍으면 한 방.
흥미로운 시도였어.
자, 두 방.
흥미로운 시도였어. 아직 찾지 못했는데 내가
그 다음에 안 보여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First kill! 정확
줌 땡기면 이런 모습이에요. 오른쪽 마우스 눌렀다가 떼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매그넘, 매드. 소음기입니다.
굉장히 못했는데 우습게 보는 게 아니었는데.
어? 독가스.
연막 터지면 바로 진입해.
와. 아니, 이렇게 연습 모드에 뿌려대면 존나 좋은 것 같아. 근데 실제로 그 게임할 때 뿌리면 존나 마-, 막말로 누가 독가스 여기 저기 있어? 여기 저기 있어가지고 독가스를 뿌렸어. 어? 만약에 여기 독가스 저기 뿌렸어. 그만, 그러면 누가 이걸 막고만 있냐고. 가만히 있냐고 누가. 어? 누가 이걸 가만히 있어. 피하지. 와, 근데 시야가 되게 많이 가려지네. 자, 피메입니다. 피메.
죽을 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자, 소음기야, 소음기. 오.
여기서
지십팔, 열두 발입니다. 지십팔.
끝나지 않았어.
일 점 사. 일 점 사 당연히 빠르겠죠. 예, 빨라요. 이렇게 하니까 무반동 같냐, 얘들아. 자, 그 다음에 씨엠, 에이케이. 백오십 발이에요. 총알 무제한 아닙니다. 지금 제가 쓰는 거는, 제가 쓰고 있는 에이케이는 이제 영구제로 뽑아야 쓸 수 있는, 예, 무기. 그 다음에 그 단샷입니다. 이것도 총알 무제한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건 지사백 일반 폭탄. 일반 폭탄인데 문양색에서 나왔죠?
수류탄 투척. 놀라긴 일러.
터지는 이펙트.
수류탄. 내가 좋아하는 무기지. 수류탄 투척. 이제 시작이야.
자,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이 챌린지 패스, 서든 패스 만렙을 찍고 챌린지 패스를 사서 레벨 삼십을 찍으면 받을 수 있는 파마스. 다행히 탄창은 무제한이네요. 예. 이게 마블 나오기 전 파마스였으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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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데? 좋은데? 다 나왔는데, 이게 우리가 지금 현질을 해서 쓰고 있는 마블 같은 경우에 이제 스왑도 빠르고, 어? 총 가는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이제 흥미가 많이 좀 많이 잃, 잃지 않았나. 어, 이쁘긴 이쁜데 이제, 어, 어, 나쁘진 않아요. 마블을, 마블이 없단 가정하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챌린지 패스 만렙을 찍으면 주는 갈원. 와우. 오, 소리 좋은데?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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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탄창이 아, 아니네요, 일단. 네. 가, 가슴 쳐보라고요? 오, 세 발 끝나는데?
자, 피씨방에서만 쓸 수 있는 거를 이제 집에서도 쓸 수 있는 총. 예. 갈. 데미지 나쁘지 않아요. 제가 현질에서 뽑은 기념으로 제 본캐 랭크전 배치는 이 갈 원 브이 투 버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맨 밑에 거 보면 되겠죠?
반무라님 별.
셔플이 이쁘다고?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서든 패스랑 챌린지 패스를 지금 해서 보여드린 거는 다 보여드린 게 맞지요, 형님들? 그 다음으로 바로 더블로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오, 반응 뭐야? 반응 너무 좋은데? 자, 그러면 제가 지금 해드릴 수 있는 거 킷! 그래, 마지막으로 훈련소 들어간 킷 볼 수 있나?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형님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형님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챌린, 서든 패스랑 챌린지 패스는 여기 두 개. 어? 이 두 개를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는 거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I just wanna stay bad, stay mad, chip on my shoulder cause they treat me like an outcast. I ain't gonna take that, stay back, I'll be swinging hard till the hits come in all caps. I ain't gonna lay back, pray that someone's gonna help me, ain't nobody like that. I ain't gonna wait, that's all fact, give me one shot and I'll never get the throne back.